그 상승곡선의 인생을 유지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그 과거 뉴욕에서 그렇게 선망의 회사였던 데가 그 리먼 브라더스사였죠. 그래서 2008년도 금융위기 때 회사에서 직원들이 자기 사물함을 챙겨서 나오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최고의 직장이었는데 그 이후에는 좀 사람들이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지금은 없어졌는데 우리나라 옛날에 삼성 못지않게 큰 대기업이 있었어요. 오히려 그 삼성보다 여기 들어가면은 아, 더 일 열심히 하는 신랑감 이렇게 느껴서요. 어디냐면 <coughs> 대우라고 있어요. 대우가 근데 나중에 무너졌죠. 세상이 그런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있죠. <coughs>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지금 내 모습이 비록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점점 나아지면 그게 좋은 거고요. 또 지금 조금 올라갔다 그러면 그게 유지되는 게 중요합니다. 문제는 뭐냐면 지금 섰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이렇게 넘어지거나 자빠지거나 깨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누구냐면 다윗이죠. 가난한 목동의 8번째 아들, 그리고 뭐 형들 군대 나가 있을 때 징집도 안 됐습니다. 나이가 어려서 그랬는지 <coughs> 등치가 별로 안 좋아서 그랬는지. 그런데 갑자기 주목을 해요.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그래서 <coughs> 지금으로 비유하면은 전혀 기대 안 했던 선수가 올림픽 금메달을 딴 거예요. 기대를 안 했으니 얼마나 사람들 박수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대했던 금메달 리스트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들 실망하죠. 그런데 <coughs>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이 있다면 이건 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결국 하나님이 이때부터 다윗을 데뷔시킨 다음에 나중에 <coughs> 왕이 되게 하고 상승곡선을 긋는 인생을 살게 했다는 거예요. 전 진심으로 우리 지금 청년부 예배니까 여러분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 잘 되기 틀렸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이라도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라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coughs> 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이 설교 준비하면서 하나님, <coughs> 우리 팀원들이 좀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올라간 사람들 <coughs> 잘리지 않고 꼿꼿이 계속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은 <coughs> 하나님께서 어떤 상승 곡선의 인생을 주실 때 꼭 하시는 일이 있는데 <coughs> 믿음의 도전을 하게 하세요. 꼭 사람을 한 번씩 데뷔시킵니다.
저도 뭐 데뷔랄 것까지는 할 거 없이 <coughs> 저도 원래 뭐 능력 있는 사람 아니잖아요. 근데 옛날에 우연한 기회에 책을 썼어요. 근데 뭐 교회 후광이 있으니까 책이 좀 많이 팔렸죠. 그러다 보니까 원치 않게 진짜 우리나라의 웬만한 데는 다 강의도 가보고 한 것 같아요. <coughs> 지금 많이 꺾였지만. 근데 그때 하나님이 뭘 한번 하게 하더라고. 뭐 너는 이때 선교하기 위해서 넌 지금 골리앗을 한번 물리쳐줘야 된다. 너 앞으로 선교 많이 하기 전에 부장님과 오늘 담판 한번 떠야겠다. 너 선교하기 전에 부모님과 신앙적으로 한번 부딪혀야겠다. 믿음의 도전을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신앙적인 관점에서 여러분 볼 때 믿음의 도전이 있는 사람이 그래도 신앙생활이 나중에 영적인 금메달을 얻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 목회자다 보니까 제가 진짜 다양한 질문을 받습니다. 얼마나 다양한 질문을 받느냐면 <coughs> 옛날 질문 말고 이번 주에 온 질문만 제가 몇 가지, 이번 주, 지난주도 아니고 이번 주만. 첫째, 목사님, 요크셔테리어 키우려 하는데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는 방법 알려주세요. 두 번째, 목사님, 저희 어깨와 가슴팔의 근육 벌크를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죠? 세 번째, 목사님, 고성에서 뜸 사역을 하는데 연기가 안 나는 뜸이 뭐가 있을까요? 뭐 다양해요. 근데 그런 거 보면은 뭔가 하려는 사람들 그 의지가 보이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진심으로 제가 아는 만큼은 알려줍니다. 여러분, 도전 정신이 없는 곳이 어디입니까? 공동묘지. 또한 시기 질투 별로 없는 곳이 퇴직한 분들 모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의 한계를 긋고 있어요. 나는 주일 낮 예배만 드리고 간다. 나는 국내 선교만 간다. 나는 11조만 드린다. 나는 대만 선교만 간다. 근데 이거 한 번 한 번씩 깨면요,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새로운 만남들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중국 속담들 보면은 제일 중요한 속담들은요, 멈추지 않고 도전하라는 거예요. 뭐 제일 유명한 거 부파만 지파짠 알죠? 느린 거 두려워하지 말고 멈추는 거 두려워하라. 또 비슷한 거 있죠? 三天打鱼两天晒网. 3일은 물고기, 三天, 3일은 <coughs> 打鱼 물고기를 잡고, 两天 이틀은 <coughs> 晒网 그물을 말리다. 우공이산 다 좋은 속담들은 멈추지 않고 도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도전했지 않았습니까? 블레셋한테 <coughs> 사시는 하나님 앞에 왜 하나님 군대를 모욕하느냐.
우리 다른 것보다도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뭐든 한 번씩 시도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새로운 것들이 열린다는 겁니다. 선교도 그렇고 <clears throat> 헌금도 그렇고 교제권도 그렇고. 어디 교제권 한번 들어가기 참 힘들죠. 굉장히 피곤할 것 같습니다. 어느 선교 한번 가면 일주일 너무너무 힘들 것 같죠. 힘듭니다. 그런데 거기에 발을 디디면요, 그동안 생각지도 못했던 길이 열리는 거예요. 눈이 쫙 열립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선물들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입니다. 믿음에 도전을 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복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이 상승곡선의 인생을 줄 때 사실 여러분 세상은 실패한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보다 훨씬 많습니다. 금메달 딴 사람이 못 딴 사람보다 훨씬 적죠. 아예 올림픽에 나간 사람보다 못 나간 사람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세상에서 하는 말 틀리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부모님 도움 중요합니다. 왜냐? 아니, 부모님이 100m 뛰는데 20m, 30m 앞에서 <clears throat> 야, 여기 이거 받아 하면서 주면 그거 받아가지고 달리면 훨씬 빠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이미 너는 이미 10점 쐈다. 넌 당기지 않아도 된다. 요아스 왕처럼 활 들고 밑으로 한번 찍기만 하면 돼. 얼마나 쉬워요. 우리가 활을 쏴서 10점 맞히는 건 너무나도 힘든 확률인데 이미 판을 밑에다 뒀습니다. 조준할 필요도 없어요. 밑에 내리치기만 하면 돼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부어주신 축복이죠. 이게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죠. 여러분, 오늘 다윗이 이렇게 싸우는데 요나단이 자기 막 옷을 벗어줘요. 왜 벗어줬을까요? 고대에서요, 이 무기라는 건 생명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일본의 사무라이들이 그렇게 명검을 찾았죠? 그 칼의 예리함과 그 칼의 빠름이 그 사람 목숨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한식 시험 볼 때 진짜 좋은 칼 가져갔어요. 일본 명인이 만든 슌칼. 이 칼은요, 무채를 썰 때 3mm로 고르게 썰어야 되는데 일반 칼로 자르면은 두껍고 울퉁불퉁해요. 시간도 많이 걸려요. 근데 이건 갖다 대면은 그냥 나가요. 갖다 대면 그냥 나가요. 만두피 내랄 때요, 일반 칼로 다지면요, 밑에 기름이 다 껴가지고 다져지지도 않아요. 다지다 보면은 종치고 끝났다고 그러고 내년에 다시 보자 이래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 기름을 다 뚫고 다 지나가 버려요. 장비가 이렇게 중요해요. 근데 중요한 건요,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땐 장비가 없었다는 거예요. 장비가 뭐죠? 물맷돌.
돌. 이거 하나로 골리앗을 물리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분명히 하나님이 물맷돌 가지고 나가기 전에 다윗한테 연습을 많이 시켰을 거예요. 저도 시험 보기 전에 연습 많이 했거든요. 하나님이 어떤 열매를 줄 때는요, 그냥 안 시켜요. 분명히 연습하게 합니다. 지금 청년 예배니까 여러분 잘 들으세요. <coughs> 저는 여러분 전공이나 업무 올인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올인 안 하는데 여러분 사회나 직장에서 열매 거둘 수 있다고요? 올인 안 하는데 여러분 만드는 음식이 팔린다고요? 지금 올림픽 하는데 남자, 여자 개인전 랭킹 1위들 지금 다 떨어졌죠. 올인해도 안 되는 게 세상인데 올인 안 하겠다고요? 열심히 돌팔매라도 휘둘려야 됩니다. <coughs> 열심히 일해야 돼요. 그럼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질문하죠. <coughs> 목사님, 그러면은 선교 못 갑니다. 헌금 못 합니다. 근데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목회자뿐만 아니라 평신도도 <coughs> 올인해야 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여러분도 죽도록 올인해야 되는 게 또 신앙생활이에요. 여러분 직장생활 바쁘다고, 직장생활 바쁘고 힘든데 운동 좀 쉬세요. 그럼 건강 누가 책임지죠? 운동 안 하면 건강 나빠지는 거예요. 음식 조절 안 하면 몸 나빠지는 거예요. 피할 수 없는 겁니다. 내 업무 열심히 하는 거, 내가 신앙생활에 올인하는 거, <clears throat> 양자택일 같이 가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다니까요. 한 가지 더 들면은 여러분 외국어, 아유 나도 요즘 외국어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가 되는데, 중국어야 뭐 그냥 업무차 하는데 다다음 달에 또 우리 교회 연결돼서 또 YM팀 온다는데 전 중국 사람인 줄 알았더니 오늘 알고 보니까 미국 사람들이래. 지금 요즘 시골교회 목회자들이 힘들대요. 시골교회 목회자들이 지금 2, 3개 국어를 한대. 베트남어, 중국어, 필리핀어. 그러니까 다민족 국가 사람들이 시골에 지금 너무 많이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외국어도 열심히 해야 되죠. 저도 예외 없고 여러분도 예외 없어요. 저는 이제 뭐 대만 선교하다 보니까 매일 중국어를 조금씩 하는데 이게 다 벽이 있어. <clears throat> 처음에는 성조의 벽, 그 다음에는 병음의 벽, 그 다음엔 문법의 벽, 그 다음 어휘의 벽. 근데 그거 하나하나 올인해서 넘을 때마다요, 새로운 게 막 보여요. 새로운 길이 열려요. 그 안에서 엄청난 기쁨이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만 주십니까? 때때로는 거기에서 좋은 것들 얻게 하죠. 가나안 땅의 열매를 얻게 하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clears throat> 내가 장비 탓하는 게 아니라 물맷돌 가지고 돌려도 됩니다. 거기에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을 받고 싸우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올림픽에서 펜싱 이거 하는데 그거 한 방이 4년 동안 기다리고 그 사람 인생의 마지막 기회라는 거 여러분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4년 지나면은 몸도 삭고, 그건 너무 심한 표현이고, 몸도 약해지고 나이도 들고 <laughs> 지금 100m 선수들 우사인 볼트나 그냥 그렇게 희귀하게 두 번 세 번 나오지 그냥 평생에 그 나이 때 한 번 나와서 한 번 찌르고 끝나는 게 인생이에요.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기회를 줬을 때 우리가 다윗처럼 딱 던져가지고 열매를 얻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뭘 하든 열심히 하되 하나님의 기름 부어주시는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그럼 능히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뭐냐면은 잠깐 상승곡선 타는 사람들, 뭐 잠깐은 좋은데 <clears throat> 또 꺾이죠. 저 칭찬받는 거, 저 진짜예요. 저 칭찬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이렇게 잘하는 것도 없지만 잘한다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일부러 저는 제가 이룬 것도 없지만 뭐 했다 그러면 일부러 숨겨놔요. 왜냐? 그게 양날의 칼이에요. <clears throat> 박수 쳐주지만 세상은 제로섬 게임이에요. 내가 튀어나오면 모난돌 정 맞는 거예요. 저 사람 지금 박수 치면 나중에 더 비판하는 거예요. 그냥 조용히 하나님 일만 하는 거예요. 그게 제일 남고 이 지혜를 모르는 사람들은 잠깐 잠깐 반짝반짝 뜨는 걸 바라보면서 일해요. 잠깐 잠깐 사람들한테 주목받는 거 보면서 살아가요. 그래서 남들 박수 치면은 SNS에서 안심하다가 <clears throat> 남들이 별로 박수 안 치면은 침울해지는 거죠. 중요한 게 뭡니까? 맨날 10점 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평균 점수를 높이는 게 중요해요. 지금 여러분 요즘 고난 있고 괴로운 일들 많죠. 그 고난이 바뀌어서 나중에 굉장히 유익이 될 수도 있다니까요. 제가 금주에 강아지 한 마리 데려왔는데 제가 지금까지 얘기를 안 한다는 건 별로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 저는 진짜 제가 성격이 주변 물론 이렇게 같이 지낼 때는 활발한 거 좋은데 혼자 있을 때는 좀 조용한 게 좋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조용한 강아지를 골라서 포메라니안이 예뻤는데 걔가 성격이 별로라고 그래서 얌전한 걸 찾아서 말티즈를 샀어요. 말티즈 중에 남자애들이 너무 까불어서 여자애들 샀어. 근데 이번 주 데려왔는데 이게 500g이면 딱 쥐만 해요. 쥐. 인큐베이터에 있다가 딱 내렸으면 원래 책 보니까 아장아장 걷기도 이렇게 좀 힘들더라고. 근데 놨는데 점프를 했어요. 500g짜리가 바닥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내린 거래요. 놨는데 점프를 했어요. 그리고 조그만 유치가 났는데 그걸 너무너무 깊숙이 제 팔에다 밟고 너무너무 부모님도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그래서 제가 이틀 지나서 거기 산 데다 전화를 했어요. <clears throat> 제가 데리고 있으면 한 15년 데리고 있어야 되는데 좀 바꿔주면 안 될까요? 좀 얌전한 걸로? 근데 그쪽에서 그래요. <clears throat> 자기네들이 지금 폐업을 해야 된대. 그래서 남은 강아지가 없고 좀 병들어 있고 링겔 꽂은 거 한두 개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laughs> 그냥 받아들였죠. 뭐 척키 뭐 받아들였죠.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계속 사랑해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알아요. 사람이든 개든 안 바뀌어. 여러분 기본 기질은 안 바뀌어요. 절대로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여기 형제자매들 있는데 결혼 상대는 절대로 안 바뀐다고 생각해야 돼. 저 뭐 지금 내성적인데 나중에 외향적으로 바뀌겠죠. 절대 아니야. 그 인격 죽을 때까지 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그 사람 분량 그대로 간다고. 사람이나 동물은 바뀌는 거 아니야. 그냥 타고나는 거야. 피가 타고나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서 제가 그 강아지 원래 오자마자 예방접종 맞추려다가 이제 생명을 하나님 앞에 맡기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서 예방접종도 지금 늦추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랑해주면서 가고 있는데, 여러분 세상 만사가요, <coughs> 뭐든 지금은 쉬워 보이지 않아요. 지금은 어려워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역도 메달 딴 그분 그러잖아요. 어렸을 때 엄마가 자꾸 뭐 좋은 건 안 하고 자꾸 무거운 거 들라고 그랬는데 그 엄마 판단이 옳았던 거예요. 아니, 어느 엄마가 자기 딸한테 무거운 거 들길 원하겠어요? 야, 뭐 영희야, 너 여기 100kg인데 한번 들어봐. 이럴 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너무 사랑하는 딸이고 <clears throat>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한테 맞는 걸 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너무 사랑하니까 지금은 고난을 주는 거예요. 너무 사랑하니까 지금은 강아지 집에 가둬놓는 거예요. 너무 사랑하니까 지금은 개 사료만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 주 진짜 하나님 앞에 많이 깨달았어요. 하나님, <clears throat> 제가 경고망동에서 하나님 뛰어다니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먹고 하나님 물지 않게 도와주세요. <laughs> 아, 진짜 하나님 앞에 깨달음이 있다니까, 깨달음이 있다고. <clears throat> 다윗이 반짝하고 떴어요. 그 다음에 왕 만들어가지고 40년 잘 나갔다고 끝냈으면은 다윗이 다윗이 안 됐죠. 아들한테 쫓기고 주변한테 쫓겨가지고 장장 10년의 환난의 시간을 보냅니다. 10년. 왕 생활하다가 10년을 어렵게 보냈다. 쉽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요, 우리 인생 가운데 사무엘하 8장 14절의 말씀을 주기 원하세요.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은요 처절한 겁니다. 지금은요 철창에 갇혀 있는 거예요. 지금은 너무나도 어려운 거예요. 지금은 너무나도 배가 배고픈 거예요. 이 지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 사람들 볼 때요, 어떤 사람이 잘 될 사람인지 좀 형제들은 자매를 보고 자매들은 형제를 좀 봐요. 요나단이 왜 지혜가 있었냐? 자기 왕자가 자기의 활과 칼과 군복을 줬다는 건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왕의 후계자의 물건을 넘겨준 거예요. 이게 약간 알레고리칼하게 해석하면, 그러면 <clears throat> 내가 이 왕권 비슷한 걸 너한테 넘겨줄 테니까 내 후손과 네 후손이 평화를 맺기 원한다. 너는 분명 하나님이 축복할 것이다. <clears throat> 이걸 내다 본 거예요. 결론이 어떻게 됐습니까? 손자 므비보셋이 살고 아들이 살고 다 살잖아요. 다윗이 살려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세상 살 때 어떤 사람 물질이 많고 어떤 사람 직장도 많고 어떤 사람 뭐 좋은 거 많아요. 하지만은 그거 절대 의지하지 하면 안 되고 끊임없이 하나님 의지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나의 모든 역량을 줄여가지고 주를 위해서 쏟아 부어야 돼요. 어떤 사람이 열심히 일한다면 주님 때문에 내가 지금 뭐 직장도 못 구했어요. 주님 때문에 내가 지금 시집도 못 갔어요. 원망하지 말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는 거예요. 왕이라고 할지라도 절제해야지 세상에서 면류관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요즘 잠언 많이 읽고 있는데 잠언 31장이 어떤 사람한테 쓴 글이냐? 르무엘 왕이라고 그래요. 르무엘 왕을 대상으로 썼어요. 유대 전승에 의하면 르무엘 왕은 솔로몬 왕이라고도 해요. 밧세바 엄마가 그 신하를 통해서 왕에게 좀 이렇게 권해 주십시오 하고 썼다는 게 31장이에요. 근데 31장 내용이 뭔지 알아요? 왕이 여자한테 힘을 너무 많이 쓰지 마실지며, 왕이 술에 너무 쩔어 살지 말지며, 쩐다는 말은 아니고 술에 취해 살지 말지며, 이걸 권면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왕이라고 할지라도 너무 짧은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보면 올림픽 나가는 것 같이 짧은 시간 동안에 영적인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왕이라도 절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절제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죠. 성령으로부터 나오죠. 그래서 스가랴서 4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여호와께서 이르되 <clears throat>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영으로만이 왕도 절제할 수 있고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으로만이 우리가 직장에서 승리할 수 있고 우리가 선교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고성에 나아가서 우리 힘으로 절대 승리 못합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직장에서 승리한다고요? 잘리지 않기도 너무나도 버겁죠. 하지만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과 <clears throat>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이 있다면 능히 세상에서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상승 곡선 타고 싶은데 배경도 부족합니다. 능력도 부족합니다. 좌절도 많이 느낍니다. 근데요, 가장 아침 오기 전에 어둡고 해 뜨기 전에 가장 춥고 덥다고 하지 않습니까? 요즘 너무 덥지만 또 다음 주는 또 시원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계속 바뀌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때 바뀌기 전에 그걸 바라보고 믿음의 물맷돌을 연습해야 되고 또 믿음으로 요아스 왕이 덜 쳤던 밑에 십전판을 내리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많은 열매 거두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한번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부르신 곳에서 따스한 성령님.